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부평구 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83 타입 30평이 넘어가는데요. 분양가가 정말 대박이네요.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입주금도 저렴하게 3천만 원 마련하시면 30평이 넘어가는 3룸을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는 7호선 산곡역과 인천 1호선 갈산역 그 중간에 있는데, 자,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도 2개이기 때문에 짐 보관하는 것도 또 편리하신 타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고 주방 공간도 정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 2억대 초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입주금 3천입니다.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장 총 6칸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매립 선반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일가서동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83 타입 30평이 넘어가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자, 부평구의 2억대 집 치고는 평수가 정말 크네요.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소파 자리가 굉장히 넓은데 4인에서 5인 소파까지 다 들어가겠고요. 반대쪽 TV 자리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100인치 TV까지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 따스한 원목 색감으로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어서 앞에도 막힘이 전혀 없고 개방감도 좋습니다. 자, 반대쪽 주방입니다. 주방도 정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자, 냉장고 2대 자리 시공되어 있고요. 디귿자 동선으로 주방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도 앉아서 식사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슴 높이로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시공되어 있고요. 자, 공간이 넓다 보니까 소형 가전 배치하는 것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3구 인덕션 들어가 있네요. 주방 공간이랑 거실 공간이 널찍해서 참 보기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안방인데요. 30평이 넘어간 만큼 안방 사이즈도 정말 큽니다. 바닥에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2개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이고요. 이쪽에 화장대 배치도 가능합니다. 자, 서브 욕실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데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양변기, 세면대, 샤워 수전 다 달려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고요. 세탁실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커다란 픽스창이 개방감을 또 한층 높여주셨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쪽에 설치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현관 옆에 세 번째 방이고요. 자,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러면 베란다가 총 2개겠죠? 자, 자녀방으로 딱 안성맞춤의 사이즈고요. 자, 이 공간에는 이렇게 안 보여야 되는 짐들 보관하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부터 코너 선반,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수납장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또 잘 빠져 있네요. 자, 오늘 현장은 분양 조건이 좋습니다. 여러분 83 타입인데 자, 2억대부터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입주금도 3천만 원 준비하시면 이렇게 근사한 집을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인천 최저가입니다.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